스페인 역사는 참 길고도 다이나믹합니다. 반만년이 되도록 그냥 한 곳에서만 계속 살아온 우리나라하고 달라요. 일단 스페인이 위치한 이베리아 반도 터가 정말 좋고 날씨가 기가 막힙니다. 동쪽으로는 피레네 산맥이 딱 가로막고 있어서 부대끼지 않아서 좋습니다. 유럽 중앙에 살면 사방이 다 뚫려 있으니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바람 잘 날이 없는데 여기는 말하자면 병풍 친 겁니다. 너무 뜨거워서 곡물을 키우기는 좀 그렇지만 대신 과일이 잘 자라죠. 포도니 오렌지니 올리브 같은 거 그냥 대충 씨만 뿌려놔도 잘 자랍니다. 이렇게 좋은 땅이다 보니 여기 한번 살아보겠다고 온갖 민족들이 다 한 번씩은 이사를 옵니다. 그래서 역사가 참 다이나믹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좋은 땅이다 보니 일찍부터 이베리아 반도에는 사람들이 살았는데 알타미라 벽화가 그 증거입니다. 2만 년에서 3만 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유럽 대륙을 씹어먹고 있었던 켈트족이 건너와서 한 시절 잘해먹고 삽니다. 한편 당시 지중해를 누비며 보따리 장사로 먹고 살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리스인들이나 페니키아인들입니다. 특히 알파벳의 기초를 마련했다는 페니키아인들, 여러 나라 다니면서 장사도 하고 계산도 해야 하니 이런 문자가 필요했겠죠. 장사도 잘 되고 날씨도 좋으니 아예 살집을 마련합니다. 그렇게 무역 거점이 잡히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그러다 보니 국가가 형성되는데 그게 바로 카르타고죠. 카르타고는 북아프리카를 근거지로 두고 이베리아 반도와 지중해를 오가며 해상 무역을 장악합니다. 3세기쯤 되니까 이태리 반도 중부에서 시작된 조그만 나라가 세력을 키워 반도를 장악하는데 이게 로마입니다. 로마는 바다로 진출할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다에서는 이미 카르타고가 주름 잡고 있었어요. 지중해 패권을 놓고 둘이 한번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포에니 전쟁입니다. 기원전 3세기경 1차, 2차 두 번 벌어집니다. 우리가 잘 아는 한니발이라는 영웅이 활약했던 게 2차 포에니 전쟁입니다. 바로 그 한니발의 근거지가 이베리아 반도였습니다. 한니발은 로마를 치려고 코끼리를 타고 알프스까지 넘습니다. 애꿎은 코끼리들만 죽도록 고생했겠죠. 제대로 허를 찔린 로마는 카르타고를 맞아 2년 동안 흠씬 두들겨 맞습니다. 하지만 뒷심이 부족했던 카르타고는 결국 오히려 로마에 의해 멸망당하고 지중해 패권은 로마에게 넘어갑니다. 이베리아 반도 역시 통으로 로마로 넘어가게 돼서 법과 종교, 언어까지 완전히 로마화됩니다. 로마 통치 아래 있을 때 이베리아 땅에서 황제도 두 명이나 배출됩니다. 트라이아누스 황제와 하드리아누스 황제입니다. 로마 전성기를 이뤘던 오현제에 꼽히는 황제들이죠. 4세기에 느닷없이 동방으로부터 쳐들어온 훈족의 지뢰 겁먹고 게르만 민족이 서쪽으로 대이동하게 되는데 로마는 국경까지 밀려들어온 게르만 민족에게 거주를 허락합니다. 점차 망국의 길을 걷고 있었던 로마는 급기야 게르만 민족에게 국방까지 맡깁니다. 국방을 남의 손에 맡기는 순간 끝났다고 봐야죠. 결국은 바로 그 게르만족에 의해 476년 로마는 멸망하고 맙니다. 이래서 검은머리 짐승은 집안에 들이는 게 아니라고 했는데 로마가 멸망하니까 이제 이베리아 반도가 무주공산이 되어버립니다. 안 그래도 살기 좋은 땅이라고 소문난 곳인데 땅 주인이 죽었다니까 이때 깃발 꽂자 하면서 야만족들이 몰려듭니다. 그래서 수에비족, 반달족, 알란족 등이 잠깐 터를 잡았는데 좀 살만하니까 동쪽 더 멀리에 살던 게르만족의 일파 서고트족이 소문 듣고 여기까지 몰려옵니다.
서로 방패라며 티격태격하다가 결국 서고트족이 이베리아 반도를 장악하죠. 이들은 곧 기독교로 개종하고 한 300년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한편 7세기경 아라비아 반도에서는 새로운 물결이 일고 있었습니다. 무함마드가 이슬람교를 창시한 겁니다. 이슬람은 파죽지세로 세력을 넓혀 아프리카에 진출하더니 급기야 이베리아 반도를 보고 입맛을 다시고 있었습니다. 이때쯤 서고트족은 내분이 일어나 지들끼리 박터지게 싸우는 중이었는데 그 중에 한 일파가 바다 건너 북아프리카를 장악하고 있던 무어인 이슬람 세력에게 도와달라고 손을 내밉니다. 이때다 싶었던 무어인들은 지체 없이 지브롤터 해협을 건너오죠. 삼국시대 때 신라가 당나라와 손을 잡았던 게 생각나는 대목입니다. 이베리아 반도에 들어와 보니 과연 공기 좋고 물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아예 눌러 앉을 생각을 하고 서고트족을 북쪽 산악 지역으로 쫓아버립니다. 마침 이때 아라비아 반도에서 권력 다툼에 밀린 우마이야 왕조의 마지막 생존자 알-라흐만이 이베리아 반도까지 넘어와 새로운 이슬람 왕조를 꿈꿉니다. 기세가 등등했던 이슬람 세력은 급기야 피레네 산맥을 넘어 당시 프랑크 왕국까지 침범했는데 제대로 임자를 만나죠. 프랑크 왕국 샤를 마르텔에게 뚜르 전투에서 박살납니다. 그래서 이들은 여기까지인가 보다 하고 이베리아에 만족해서 살게 됩니다. 이후로 800년간 이슬람이 이베리아 반도에서 주인 노릇을 하죠. 이들이 세운 왕국 알 안달루스는 코르도바를 수도로 삼았는데 포용책을 펼쳐 유대인 기독교인들의 종교를 인정했고 이는 곧 문화적 경제적 번영으로 이어집니다. 당시 코르도바의 인구는 5만 명에 육박했는데 유럽에서 가장 번영한 도시가 됩니다. 이때 지었던 코르도바 사원을 가보면 그 화려함만 보고도 이 도시가 얼마나 번화했는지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주인은 북쪽 총구석으로 쫓아버렸지. 피레네 산맥 덕에 외부에서 침입은 없지. 그렇게 평화를 구가하다가 이제 외부의 적이 없어지니까 내부의 적이 나타나죠. 지들끼리 서로 이권 다툼을 벌이다가 수십 개의 소왕국으로 쪼개지게 되는데 이들을 타이파라고 부릅니다. 한편 하루아침에 땅 뺏기고 쫓겨난 세력은 북쪽의 험한 지형을 방패삼아 살아남아서 각각 4개의 기독교 왕국을 세웁니다. 이게 바로 레온, 나바라, 카스티야, 아라곤 왕국입니다. 이들은 서로 전쟁을 벌이기도 했지만 꼴보기 싫은 이교도들을 쫓아내고 국토를 되찾겠다는 공동의 목표가 있었습니다. 이게 레콩키스타입니다. 재정복이라는 뜻인데 마침 내분으로 이슬람 세력이 타이파 소왕국으로 쪼개지며 혼란한 틈을 타서 남쪽으로 야금야금 진출합니다. 기독교 왕국들의 위협이 커지자 타이파들은 이들 왕국에 조공을 바치고 명맥을 유지하는 신세가 됩니다. 정말 인생이 돌고 돌죠? 11세기 말에 북아프리카에서 새롭게 일어난 이슬람 왕조 무라비트 왕조가 반도를 건너와서 기독교 세력을 누르고 다시 패권을 차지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잠시, 역시 아프리카에서 건너온 광신적인 이슬람 왕조였던 무와히드 왕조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무와히드 왕조는 기독교 세력을 압도하고 한동안 호령했습니다.
그러자 위기감을 느낀 기독교 국가들이 연합군을 결성하여 1212년 나바스 데 톨로사에서 무와히드 왕조를 습격했는데 이때 무와히드 왕조는 맥없이 무너지죠. 이게 결정적이었어요. 이 전투를 계기로 기독교 세력의 레콩키스타 운동은 본격적으로 탄력을 받아서 이슬람 세력은 남쪽으로 쫓겨가게 되고 그라나다 왕국 하나만 남게 됩니다. 전쟁 얘기만 하니까 지루해지는 느낌 있죠? 이럴 때 MSG 한번 쳐줘야 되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때쯤 로맨스가 등장합니다. 로맨스의 주인공 두 명은 카스티야 왕국의 이사벨 공주 그리고 카스티야 왕국과 쌍벽을 이루던 아라곤 왕국의 페르난도 왕자입니다. 이사벨 공주는 사촌 오빠이자 당시 카스티야 왕국의 왕이었던 엔리코 4세가 자기를 옆집 늙은 왕에게 시집 보내려는 걸 눈치채고 그대로 야반도주해서 페르난도 왕자와 결혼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왕위에 올랐음을 선포하죠. 이게 1469년의 일입니다. 곧 이어 페르난도 왕자도 아라곤 왕국 왕위에 올라서 페르난도 2세가 됩니다. 그럼으로써 에스파냐 통일 왕국이 시작됩니다. 강단이 있었던 이사벨 여왕은 마지막으로 남은 그라나다 왕국을 멸망시키면서 기독교 세력의 오랜 숙원이었던 레콩키스타를 완성합니다. 바로 이 장면이 마지막으로 버티던 나스르 왕조의 보압딜 왕으로부터 알함브라 궁전의 열쇠를 넘겨받는 장면입니다. 큰일 치른 이사벨 여왕은 그제서야 옆을 돌아봤는데 옆나라 포르투갈이 일찌감치 해외 항로 개척에 나선 걸 보고 좀 뒤처졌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 3년 전에 한번 퇴짜를 놨던 콜럼부스라는 인물을 다시 불러들입니다. 대서양을 가로질러 인도까지 가겠다는 이 콜럼부스의 계획은 여전히 황당무계하게 들렸지만 이번에는 통 크게 베팅합니다. 그런데 이 묻지마 투자의 결과가 아주 대성공이었죠. 진짜로 콜럼부스가 새로운 항로를 개척하고 돌아온 겁니다. 알고 보니 원래 목표대로 인도로 가는 새 항로를 개척하고 온 건 아니었지만 그보다 훨씬 잠재력이 큰 신대륙을 발견하고 왔다는 걸 깨닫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로써 스페인은 앞장서서 대항해 시대를 열고 본격적인 해외 식민지 개척에 나섭니다.